안녕하세요, 서주와인입니다. 이번 시간은 고급 칠 편인데요. 음, 고급 사 편에서 네, 소개해드린 그 초호화 그 와인리스트의 그 대미를 장식했던 네, 천구백 년 샤또 디켐이었죠. 네, 오늘 이제 샤또 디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보르도 Grand Cru라고 하면 대부분 이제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의 그 레드 와인만 이제 떠올리게 되는데요. 어, 천팔백오십오 년에 Grand Cru가 제정되면서 그 소테른 지역도 이제 별도로 이제 화이트 Grand Cru가 네, 함께 제정이 되었습니다. 음, 등급은 이제 특 일 등급, 네, 일 등급, 이 등급으로 총 스물여섯 개의 밭에 이제 Grand Cru가 나뉘어지는데요. 특 일 등급은 단 하나의 와인에게만 부여됩니다. 네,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이제 샤또 디켐인데요. 달콤한 와인의 특성상 이렇게 등급별 이렇게 맛의 차이가, 품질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진 않지만 이렇게 어떤 고귀한 네, 그 맛의 진수를 예, 샤또 디켐에서는 차별화되게 항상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독일어로 이렇게 왕관을 쓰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름이 유래되었기 때문에 그 레이블에는 항상 이렇게 왕관 이렇게 문양이 들어있는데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네, 이게 작게 천칠백팔십오 년에 그 뤼르 살리스 가문이 이 샤토 디켐을 인수한 이후에 천구백구십육 년이 돼서야 엘브이엠에이치 이제 인수가 되면서 네, 이제 가문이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구십육 년 이전에는 이제 항상 보시면 샤토 디켐 밑에 여기 뤼르 살리스가 같이 예, 이름이 표기가 돼 있죠. 근데 이제 구십육 년 이후에는 이제 그 대주주가 이제 바뀌면서 네, 그 이름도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. 대부분의 위대한 발견이 우연히 이루어진 것처럼 이 샤토 디켐 또한 그 뤼르 살리스 백작이 천팔백사십칠 년 당시 그 러시아를 방문하고 예, 이제 돌아오는 일정이 이제 늦어지면서 수확 시기를 이제 놓치게 됩니다. 그래서 포도가 이제 그 Botrytis cinerea라고 이제 지금은 밝혀졌지만 그 이제 곰팡이 균으로 인해서 이제 대부분 이제 썩게 됐는데, 그대로 이게 한 해 농사를 그냥 망쳐버릴 수 없었기에 이제 썩은 포도로 와인을 양조를 했는데, 그 와인이 굉장히 독특하게 달콤하면서도 아주 이제 고혹적인 예, 풍미를 나타나게 된 거죠. 네, 그 Botrytis cinerea라는 그 곰팡이균이 잘 번식하는 세미용이라는 품종의 어, 이제 noble rot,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숭고한, 우리식으로 숭고한 썩음이 되는데요. 네, 그런 이제 그 noble rot 현상이 이제 계속 반복되고 이제 썩은, 점점 이제 썩어간 포도에서 아주 이제 높은 이제 당을 이제 모아갖고, 어, 이제 와인이 이제 양조가 되는 건데요. 어, 그러니까 마치 그 소테른 와인들은 음, 이렇게 벌이 꽃에서 이렇게 당을 이렇게 모아서 꿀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포도에서 바로 이렇게 당을 네, 채집을 해서 이렇게 와인이 만들어진 것 같은 네, 그런 풍미가 특징적입니다. 음, 그래서 디켐도 어, 꿀처럼 매우 진한 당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음, 너무 달기만 하면 이렇게 맛을 계속 보다 보면 좀 쉽게 예, 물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적절한 산미를 받쳐주기 위해서 네, 소비뇽 블랑을 이제 일부 블렌딩합니다. 그래서 이제 디켐 밭은 한 팔십 퍼센트의 세미용 포도밭과 이제 한 이십 퍼센트의 어, 소비뇽 블랑 이제 밭이 이제 같이 어, 재배가 되고 있고요. 어, 수확할 때는 음, 제대로 썩은 네, 그 세미용 포도를 네, 선별해서 이렇게 한 알씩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, 여러 차례에 걸쳐서 네, 수작업을 네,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포도나무 한 그루에서 한 잔의 와인이 생산될 정도로 어, 에너지의 집중도도 매, 매우 높은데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 일반 스틸 와인에 비해 생명력도 매우 깁니다. 보통 와인 애호가에게 최고의 생일 선물은 그 태어난 해에 좋은 와인을 선물 받는 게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또 선물일 텐데요. 어, 이제 올드 빈티지가 될수록 이제 선물할 수 있는 와인들이 이제 점점 선택의 폭이 좁아지게 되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도 이제 샤토 디켐은 네, 좀 이렇게 어르신까지도 이렇게 선물해드릴 수 있는 네, 아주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음, 가장 그 널리 알려진 그 마리아주 중에 하나가 음, 푸아그라 구이와 샤토 디켐인데요. 개인적으로 이제 샤토 디켐으로 의도하지 않았던 이제 그 마리아주 예, flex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어, 한 십오 년 전쯤 이게 단골 와인바에서 이제 친한 후배 여자친구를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제 처음 이제 뭐 만나게 됐는데요. 어, 뭐 특별한 날인 만큼 좀 그날을 좀 기념해주고 싶어서 이제 샤토 디켐을 주문을 했는데, 어, 당연히 너무 좋아할 줄 알았던 후배 여자친구가 반응이 조금 네, 시들하길래 어, 좀 어떠냐고 물어봤더니, 아, 이건 조금 자기한테 너무 달다고, 어, 자기는 이제 모스카토 다스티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모스카토 다스티면 정말 십분의 일 가격도 안, <laughs> 네, 안 한, 안 한 와인으로 주문할 수 있었을 텐데, 그러면서 이제 뭐 한 잔씩만 마시고 이제 남은 그 디켐 반병을 네, 이제 코르크를 막아서 이제 집으로 이제 갖고 왔죠. 네, 그렇게 이제 바쁜 연말을 보내고 이제 연초에 혼자 이제 집에 있다가 어, 간단하게 좀 식사를 밥을 먹으려고 그냥 스팸을 이제 구워서 그냥 밥이랑 먹어야겠다 했는데, 어, 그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그 작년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에 남았던 이제 디켐 반병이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아, 이거 혼자 또 반병 뭐 마시긴 마셔야 되는데 이걸 다 마시긴 많고 이제 스팸 구울 때 좀 이렇게 플람베 해서 먹으면 왠지 예, 맛있을 것 같아서 네, 불을 강하게 최대한 해서 예, 디켐을 쫙 뿌리면서 이제 플람베를 해갖고 노릇노릇하게 이제 구운 이제 스팸을 흰 쌀밥이랑 같이 네, 이렇게 곁들여서 마리아주를 한번 해봤는데요. 네, 정말 이렇게 그때 당시에도 이렇게 혼자 네, 이렇게 웃음이 절로 나왔던 네, 아주 뜻하지 않았던 네, 그 마리아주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이어서 그 또 하나 소개해드릴 마리아주는요, 음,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네, 국산 식재료는 아닌데, 어, 신선한 홍어 간인데요. 홍어애를 음, 이렇게 삭힌 홍어가 아닌 네, 신선한 홍어애를 구하실 수가 있으면 그 좋은 참기름에 그 약간 이제 소금을 곁들여 갖고 찍어서 이렇게 딱 그 맛을 보면 그 홍어 간 그 특유의 아주 이렇게 고소하면서도 그 녹진한 풍미가 이 디켐을 딱 곁들이면 마치 이렇게 어, 홍어의 그 맛이 나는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처럼 입안에서 이렇게 부드럽게 쫙 펼쳐지거든요. 어, 물론 이제 꼭 디켐이 아니더라도 네, 소테른 뭐 그랑크루 와인이라면 잘 어울릴 수 있는 조합이니 네, 한번 좀 꼭 예, 경험해 보실 만한 네, 그 마리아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샤토 디켐은 뭐 보통 이제 백 년 이상 이제 숙성할 수 있는 와인이라고도 이제 어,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올드 빈티지가 이제 귀한 것도 있지만 어, 실제로 이제 그 샤토 디켐이 아주 영할 때는 아주 이제 밝은 이제 황금색을 보이다가 점점 이제 황금색이 짙어지다가 어, 제가 지금은 이제 다 네, 마셔버리고 <laughs> 네, 이제 제일 이제 저희가 오래된 이제 보틀이 이제 팔십육 년 빈티지인데요. 빛깔의 차이가 이게 십 년 단위라서 팔십육 년, 구십육 년 그리고 이제 이천 년대인데 어떻게 보면 한 십오 년 정도의 십 년, 십오 년의 차이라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이게 크게 차이가 나진 않지만 이게 이제 수십 년, 이제 한 오십 년, 칠십 년 이렇게 그 진행이 되다 보면 거의 이제 아주 짙은 이제 갈색으로 이제 좀 갈변이 되면서 네, 어, 정말 어, 이거 와인을 얼핏 보기에는 마셔도 되나 싶을 정도의 예, 정말 예, 아주 다른 빛깔이 되는데 네, 실제로 마셔보면 네, 정말 이제 꿀이 더 농축이 돼서 네, 그 아주 정말 이렇게 형언하기 힘든 네, 그런 아주 깊으면서도 이제 오묘한 그런 맛을 나타내는데요. 네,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세계 경매, 와인 경매 역사에서도 네, 이 샤토 디켐은 네, 항상 그 올드 빈티지에서 네, 최고가를 항상 경신하는 예, 대표적인 와인으로 네, 손꼽히고 있습니다. 그 특급 보르도 와인이 대부분 그렇듯이 그 디켐 또한 이제 올드 빈티지일수록 네, 그 오묘한 세월의 맛이 이제 가장 매력적인 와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음, 올드 빈티지 그 샤토 디켐의 네, tasting note를 네, 하나 이제 소개해드리면서 네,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샤토 디켐 천구백육십구 년 테루아의 훌륭함이 느껴지는 사십 년 이상의 세월에도 여전히 건재한 모습이다. 최상급 소테른 와인에서 느낄 수 있는 특유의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이 부드럽게 뭉글거리는 유질감에 담겨있는 당도의 균형미가 탁월하게 느껴진다. 가장 적합한 온도는 화이트 와인보다 약간 낮은 정도로 보인다. 뭉클하게 응집된 풍미의 여운 뒤에 길게 이어지는 이 차적인 여운은 특유의 거대한 디켐만의 에너지가 느껴진다. 이 와인을 블라인드로 tasting 했을 때 과연 사십 년 이상이나 된 와인이라는 걸 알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떠오를 만큼 여전히 젊고 훌륭한 모습이다. 시음 적기의 끝을 예측하기 가장 힘든 와인 중 하나일 것이며 향후 최소한 십 년 이상은 더욱 훌륭한 모습을 유지할 것이다. 현존하는 가장 사랑스러운 디저트 와인 중 하나로 꼽을 수밖에 없는 실로 위대한 와인이다. 시간이 지나면서 복합적인 풍미도 펼쳐지는데 달콤한 브랜디를 소량 블렌딩해서 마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은은하게 헤이즐넛 커피도 함께 섞여 나타난다.